일주일 후 비자를 재발급받아야 했던 애나는 뉴욕을 떠났어. 그동안 난 글로벌 시장 진출 목표로 여념이 없었지. 이번 일정의 하이라이트는 베이징에서 열리는 테크 컨퍼런스였는데 뭐 베이징 미팅은 전혀 내 스타일이 아니었어. 테크 분야의 미래주의자 CEO들의 뭐 원탁회의가 따로 없더라고. 기자들도 진짜 많았어. 내가 그날 아침에도 한 기자를 만났는데 아주 실상을 아주 집요하게 캐려고 드는 놈이었지. 우리의 인터뷰는 이 포브스에 아주 크게 실릴 예정이었어. 광동식 훠궈집에서 아침 식사를 하며 만났어.
수치부터 얘기할까요?
가입자 수 말씀이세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작년 대비 수익이나 최근 투자 같은 거요.
그건 말 못하죠. 우린 비상장 회사인데 그런 건 논외로 해주세요.
서비스의 장기적 생존 가능성에 대해서 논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.
여기 아스피린 좀 있을까요? 우리 앱은 그냥 잘 나가고 있다고 생각을 해주세요. 그 보도자료의 성장률 있잖아요. 그쵸?
네, 괜찮으세요?
아, 예. 숙취가 좀 있어가지고 머릿속에서 막 선풍기가 돌아가고 있는 것 같네요.
그것도 인터뷰에 넣을까요?
아니요, 그런 뜻이 아니고.
네, 그럼 앱 얘기할게요. 실은 제가 이 앱을 사용해봤거든요.
가입이 되셨어요?
가입이 되던데요.
잘 됐네요. 괜찮으셨나요?
네, 뭐 인물이 출중한 분들이 많더라고요.
이 두 쪽 다 제대로 보신 건가요?
아, 성별이요? 봤죠? 근데 뭐 거의 다 이성애자 같던데, 그쵸?
제대로 못 본 것 같은데요.
제대로 봤어요. 후기로 넘어갈게요. 제가 직접 인터뷰한 후기가 있거든요. 편의상 이름은 릭이라고 할게요. 릭은 뉴욕에서 한 100만 달러짜리 아파트에서 여자를 만났대요. 아, 이 아파트는 여자 아버지가 사주신 거고요. 그 여자는 만나자마자 휴대폰을 건네주면서 옷을 벗고 사진을 찍어달라고 했어요. 와, 이 앱 대박이에요.
아무 문제 없었다는 것 같네요. 둘 다 즐거웠다는 것 같은데요.
릭은 즐거웠던 것 같더라고요.
아, 이봐요, 지금. 아니, 솔직히 인터뷰하면서 자극적인 멘트 하나 따려고 그러는 거잖아요.
그런 건 이미 땄어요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그쪽이 만든 건 외모 지상주의자들의 놀이터인가요? 아니면 당신 여자친구처럼 셀럽이랑 한번 하고 싶어서 안달난 사람들의 온라인 사교 모임 같은 건가요?
지금 뭐라고요?
아니 뭐 굳이 따지자면 그렇게 큰 잘못은 아니에요.
아니, 이 사람이 뭘 알고나 좀 떠들어야지. 말이면 단 줄 아나.
그쪽이 내놓은 서비스가 섹스 네트워킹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안 해봤어요?
내가 뭐라고 변명할지 궁금하죠? 잘 들어봐요. 이 첫 데이트 땐 액면을 밝혀내는 게 관건이잖아요. 그쵸? 이 사람이 프로필 사진과 똑같이 생겼는지, 정말 잘생기고 예쁜지, 그 잘 나가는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건지, 아님 뭐 사이코인지 아닌지.
난 이런 의심의 단계를 생략해버리고 싶었던 거예요. 진짜 물어보고 싶은 중요한 질문이 있긴 한가요? 아무리 봐도 다른 의도가 있으신 것 같은데.
애나 얘기 하나만 해도 될까요?
애나 얘기를 여기서 왜 해요?
그것도 그런데 실은 제가 여기서 다른 창업자 인터뷰를 하나 했거든요. 드림캐쳐 앱을 만든 CEO인데 혹시 아세요?
아니요, 뭐 듣보잡이겠네요. 그 사람이 왜요?
1년 전에 애나를 알고 지냈다고 하더라고요. 아트페어도 같이 몇 번 다니고요. 아, 애나 부모님이 골동품 사업을 하신다고.
골동품이요? 아니요, 애나 집안은 석유 사업해요.
어이구. <laughs> 그래요? 뭐 아무튼 애나를 데리고 자기 돈으로 전 세계를 몇 번인가 다녔다고 하더라고요. 또 애나 재단에도 투자를 하려고 했는데 마음이 바뀌어서 회수를 하다가 그때 애나에 대해서 이상한 소문을 들었다고.
잠깐만요. 설마 지금 이 기사 주제가 애나인가요?
관련이야 있죠.
아니, 그럼 애나가 호텔비 안 내고 튀었다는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야? 내가 갤러리 임대료로 5만 달러나 주고 있다는 얘기? 아니, 안 할 거야. 근데 시드니에 도착하자마자 이런 일이 생겼어.